자, 파로스아이바이오 차트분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전히 제약바이오 섹터가 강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, 어, 이 제약바이오 섹터가 큰 테마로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지속성이 계속 강하다, 어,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파로스아이바이오 같은 경우는 최근 임상 관련 이슈로서 급등이 나왔고, 급등 이후에 눌림을 강하게 받았다가 다시 최근에 튀어오르는, 어, 이 수요시장에서 강력한 상한가, 아, 슈팅까지 나와 주었습니다. 그래서 N자형의 파동을 보여주는 종목이 되겠습니다. 상한가 슈팅까지 보여주면서 강한 흐름이 보였지만 긴 윗꼬리를 달고 거래량도 터지면서 내려온 자리죠. 어, 보통 이렇게 보면 굉장히 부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고점 영역에 주가가 갔다가 거래량도 어, 터지면서 위에서 판 물량이 있을 거라는 어, 생각 때문이겠죠. 어, 어, 당연히 어느 정도 맞는 부분에 또 동의할 수 있지만 제가 보는 기준에서는 이 파로스아이바이오 같은 경우는 아직 상승 추세가 남아있다. 아, 그래서 오늘 이 윗꼬리 슈팅은 또 추가적으로 상승을 한 번 더 만들어내기 위한 어, 숨고르기, 예, 요 정도를 일단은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당장 그 다음 거래 내일 어, 바로 어, 급등이 나와줄 가능성도 충분히 가지고 있는 어, 패턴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추가적으로 슈팅이 나왔을 때 단기적인 이제 목표가는 한 팔천사백 원 정도, 어, 팔천사백 원 정도로 잡아보겠습니다. 그래서, 어, 일단은 바닥권에 있던 종목이기도 하고, 어, 팔천사백 원 정도 구간에서 저항을 맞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, 그 구간에서 짧게, 예, 단타를 치기 좋은, 어, 종목이 되겠습니다. 다만 이 팔천사백 원 그 라인에서 이 종목이 움직일 때 종목 자체 시총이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너무 큰 금액보다는 어, 좀 적당한 금액으로, 물론 이제 이미 급등이 나온 상태고 다시 재급등이 나왔을 때는 어느 정도 강한, 어, 호가창이 형성될 가능성은 당연히 존재하겠지만, 그래도 기본적으로 거래 대금 자체가 약한 종목이기 때문에 너무 큰 금액으로 매수하기보다는, 어, 좀 적당한 금액으로 단타하기 좋은, 어, 종목이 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목표가 팔천사백 원 일단 잡고, 어, 보면서 이 너무 욕심을 또 부리기보다는 적당히 수익이 날 때 슈팅 포지션에서 적당히 분할로 익절 포지션을 가져가는 것도 굉장히 좋은, 어, 흐름으로, 어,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차트 또 한번 보면서 이 향후 흐름 어떻게 흘러가는지 보면서 한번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